전반적인 의료시장의 침체와 환자수 감소, 의료인의 과다 배출, 외국 영리병원 설립 허용 등의 이유로 국내 의료계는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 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치열한 경쟁 속에서 병원들은 시설의 고급화, 첨단 의료장비 도입, 아이티 시스템 도입 외에 병원 중심이 아닌 환자 중심 철학에 기반한 서비스 디자인을 본격적으로 도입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메이오 클리닉의 혁신센터와 국내에서는 아산 서울병원 이노베이션 디자인센터와 세브란스 병원의 창의센터가 의료서비스 디자인을 담당하는 병원 내 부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불과 십 년 전까지만 해도 병원에서는 환자를 고객으로 인식하지 않고 아플 때만 병원을 찾는 일회성 치료 대상으로 인식했기 때문에 의료서비스 디자인에 별다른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수명 백 세 시대의 도래로 의료서비스의 개념이 기존의 치료 중심에서 예방과 건강관리로 진화하면서 의료서비스 산업은 일종의 행복서비스 산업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의료서비스 디자인은 환자 경험, 의료 시스템의 운영, 의료서비스 정보에 대한 접근성 등 의료인 중심이 아니라 환자 중심의 전반적인 의료서비스를 디자인적인 사고를 적용해서 풀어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의료서비스 디자인은 고객 중심의 서비스 개발 방법론으로 서비스가 일어나는 모든 과정에서 디자인적인 사고를 적용해서 환자의 개인적 경험에 대한 심층적이고 사실적인 원인 파악을 통해서 환자의 경험을 향상시키는 방법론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천구백구십육 년 영국의 매기암 센터가 서비스 디자인을 도입해서 암 환자들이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공간 제공과 환자의 투병 여정에 필요한 지원 프로그램을 실행한 것을 시작으로 이천이 년 메이오 클리닉의 혁신센터, 이천삼 년 카이저 퍼머넌트 병원에서 이노베이션 컨설턴시를 설립해서 환자 경험 중심의 의료 서비스 디자인 제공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메이오 클리닉은 미국 미네소타주 로체스터시에 위치한 병원으로 직원 수가 오만 명이 넘는 세계에서 규모가 가장 큰 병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메이오 클리닉은 모든 업무의 중심이 의료진이 아니라 환자 중심 의무화가 내재되어 있습니다. 병원의 업의 개념이 단순히 병을 치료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환자의 불편과 불안을 모두 케어하는 것으로 업의 개념을 재정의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다른 병원에서는 보기 힘든 환자 최우선의 조직 문화가 자리잡게 되었고, 이는 메이오 클리닉이 전 세계 최고의 병원 중 하나로 선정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메이오 혁신센터에는 스무 명의 디자이너를 포함해서 육십 명이 넘는 직원이 근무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의료 경영 전문가, 그래픽 디자이너, 제품 디자이너, 통계 전문가, 인류학자 등 다양한 경험과 전문 지식을 가진 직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혁신센터에서는 서비스 디자인 방법론을 활용해서 환자 중심의 병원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고객의 고충 문제를 발굴하고 개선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카이저 병원은 천구백사십오 년에 설립된 미국 캘리포니아주 오클랜드에 위치한 의료 컨소시엄으로 보유 직원 수는 약 이십이만 명에 달하고 의사 수만 이만 삼천 명에 달하는 비영리 기관입니다. 헬스케어 대표적 기업이기도 한 카이저 병원은 서비스 디자인 회사인 아이디오와 함께 더 나은 치료 과정을 위해서 환자에게는 치료 과정을 알기 쉽게 설명해주고 간호사는 이러한 전달 체계를 활용해서 정보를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진료 시스템 개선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의료 서비스 제공자와 고객 간의 공동 워크샵을 통해서 간호사의 근무 기록 인계 방법을 표준화하고 사진 보드판 활용을 통해서 환자도 쉽게 자신의 치료 과정을 인지할 수 있도록 개선함으로써 간호사 교대 후에 환자 응대까지 시간을 이분의 일로 단축하고 병원 내부의 혁신 조직 신설, 고객 및 근무 만족도 대폭 향상 등의 여러가지 성과를 도출하였습니다. 국내에서는 서울 아산병원이 환자 경험 창출을 위해서 이천십삼 년 개설한 이노베이션 디자인 센터가 알려져 있습니다. 이노베이션 디자인 센터는 공감을 기반으로 한 인간 중심의 경험 디자인을 추구하는데요. 여기에서는 수술 전 불안감 감소 프로젝트의 디자인적 사고를 적용하였습니다. 먼저 수술 대기실을 전면 개선했는데요. 개인 부스를 마련해서 환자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했으며 환자의 침대가 들어오면 자동으로 조명이 켜지고 타이머가 작동해서 대기 시간을 표시해줍니다. 또한 침대를 사선으로 배치해서 의료진이 환자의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수술 대기실 곳곳에 디자인적 사고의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연세 세브란스 병원에는 창의센터라는 서비스 디자인 부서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병원 내부에 환자를 포함한 가족이 외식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냈는데요. 외출이 어려운 암 환자들이 가족과 맛있는 한 끼 식사를 하기 위한 마음을 헤아린 것입니다. 여성 암 환자들에게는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화장품 및 뷰티 매장을 이전시키고 아웃도어 매장을 통해서 나도 언젠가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자 했던 것이 창의센터의 아이디어였습니다. 또한 어린이 환자들을 위한 치료 도우미 겸 체험도 눈에 띕니다. 장기간 치료로 몸과 마음이 지친 환자들의 정서적인 안정과 신체적인 발달을 돕기 위해서 동물과 함께하는 시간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터넷과 아이티 기술의 발전으로 의료 서비스 산업도 공급자 중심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환자와 보호자가 병원 홈페이지나 포털 사이트를 통해서 의료진의 전문성과 의료 품질에 대한 각종 정보를 얻고 이를 바탕으로 치료받을 의료기관을 선택하는 것이 일반화되면서 의료기관에서는 고객 만족도를 제고하기 위해서 서비스 디자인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습니다. 의료 서비스 디자인이 국내 병원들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